KFA 어워즈 2022 올해의 영플레이어 강원FC 선수 양현준.
안녕하세요. 강원FC 양현준입니다. 제가 아까 다 얘기를 못 해드려가지고 고마우신 분들을 지금 한 분씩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일단 최용수 감독님께 제일 감사한 것 같아요. 일단 최용수 감독님께서 기회를 주시고 저를 신뢰를 해주셔가지고 K리그 영플레이어상 협회에서 주시는 또 영플레이어상을 받게 돼서 정말 감사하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또 김성재 코치님, 또 이정열 코치님, 하재성 코치님, 정인환 코치님, 김태수 코치님, 또 피지컬 코치 바우진이 쌤, 또 전력분석관 정훈 쌤, 전력분석관 형 곤재형, 저희를 굉장히 잘 치료해 주셨던 정명구 트레이너 쌤, 김정훈 트레이너 쌤, 송민영 트레이너 쌤, 또 마지막으로 저희 장비 상담 해주셨던 형준이 형, 그리고 또 일단 부모님께 제일 감사드리고 저를 낳아주시고 또 제 뒷바라지 하시느라 제일 힘들었을 텐데 이렇게 좋은 상도 받을 수 있게 잘 케어해 주시고 저가 잘 클 수 있도록 해주셔가지고 정말 감사드리고 앞으로 더 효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하늘에 계신 할아버지께, 할아버지랑 추억이 굉장히 많은데 할아버지가 이 모습을 봤으면 굉장히 좋았을 텐데 굉장히 좀 슬프네요. 할머니 지금 좀 아프신데 빨리 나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외할머니, 외할아버지, 삼촌, 숙모, 그리고 또 고모, 고모부, 또 사촌, 형, 누나, 친구 다 감사드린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저희 형들이랑 또 동료분들께 정말 감사하다고 얘기하고 싶은데요. 골문을 든든하게 지켜주셨던 상훈이 형께 정말 감사드리고요. 또
영빈이 형, 또 케빈, 민우 형, 또 대우 형, 동현이 형, 석영이 형, 국영이 형, 다쳤던 디노, 무열이 형, 갈레고, 정민우 형, 창무 형, 웅이 형, 경배 형, 대원이 형, 정엽이 형, <laughs> 지훈이 형, 그리고 윤성이 형, 승용이 형, 창우 형, 진호 형, 정호 형, 병철이 형께 감사드리고 주영이 형, 그 작은 주형, 주성이, 그리고 희근이 형, 강현이 형, 일찬이 형, 준석이 형,
근데 준석이 형은 별로 안 감사해가지고 빼도록 하겠습니다.
지우, 그리고 형규 형도 별로 안 감사하고요. 그리고 인규, 성민이, 석한이, 의수 형,
원지 형도 굉장히 고등학교, 중학교, 초중고 같이 나왔는데 제가 강원에 처음 왔을 때 정말 많은 도움을 주시고 또 잘 챙겨줘서 굉장히 감사하게 생각하는 사람 중 한 명이고요. 그리고 또 혜승이,
강한이 형, 성무, 석주, 그리고 원균이 형, 재범이 형, 기한이 형, 문기 형, 발샤, 상혁이한테 감사드리다고 얘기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강원을 열심히 응원해 주셨던 팬분들, 저희가 힘들고 그렇게 좋지 않은 상황에 있을 때 포기하지 않고 비난보다는 응원을 많이 해주셔가지고 저희가 그 상위 스플릿에 파이널 A에 진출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저희가 잘해서기보다는 팬분들께서 같이 뛰어주시고 목 터져라 응원을 해주셨기 때문에 이렇게 좋은 시즌을 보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이영표 대표님 저희를 잘 신경 써주시고 저희가 경기에만 집중할 수 있게 해주셔가지고 정말 감사드리다고 얘기하고 싶고, 많은 직원분들께서 강원을 위해 응원도 많이 해주시고 일을 해주셔가지고 온전히 축구에만 집중할 수 있었던 것 같고, 또 식당에서 일해주시는 또 어머님들 정말 맛있는 밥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다고 얘기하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토트넘전 때 제가 터닝 포인트라고 할 수 있는데 터닝 포인트를 만들게 해준 또 <laughs> 다이어 선수께 정말 감사드리다고 얘기하고 싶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저는 솔직히 K리그 영플레이어상 받을 때 놀랬는데 이것까지 <laughs> 받을 줄 몰랐는데 이것까지 주셔가지고 정말 감사하다고 생각하고, 또 내년에 더 좋은 모습을 보여달라는 그런 의미로 받아들이고 내년에 더 열심히 해서 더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아는 형을 따라서 일단 축구가 하고 싶어서 그 형을 따라서 갔는데 거기서 처음 풋살을 접했는데 너무 재밌고 또 이거는 무조건 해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부모님을 쫄라가지고 <laughs> 하게 되었습니다. 그때 기억으로는 풋살 팀에 계셨던 감독님, 코치님들 다 소질 있고 재능 있다고 얘기를 해주셨던 것 같아요. 제 중학교 3학년 여름 때 무학기라는 대회가 있었는데 그때 준우승을 했지만 그때 친구들이랑 정말 끈끈하게 한 팀이 되어서 감독님, 코치님 다 부모님들 다 같이 응원도 열심히 해주시고 정말 그때 기억이 행복한 기억으로 남는 것 같아요. 지금 그때 친구들이랑도 자주 연락하고 또 그때가 그립다 <laughs> 이런 말도 많이 하고 그렇게 있습니다. <laughs> 일단은 처음에는 성인 무대이기 때문에 적응하기 어려웠는데 저는 솔직히 K1보다는 K4가 굉장히 압박이 타이트하다고 느꼈어가지고, 물론 강원이라는 팀을 한번 이겨보겠다는 그런 투지도 상대팀이 있었겠지만 굉장히 힘들었던 기억인 것 같아요. 수비수들을 제껴도 계속 따라오고 제껴도 <laughs> 계속 따라오니까 그게 K1에 적응하는 데 많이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 일단 저돌적이고 적극성을 좀 좋게 봐주신 것 같아요. 그리고 또 그때 부상의 여파가 있어가지고 운 좋게 감독님께서 기회를 주셔가지고 좀 좋은 모습을 펼칠 수 있었지 않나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일단은 감독님 자체가 워낙 무서운 분이시라고 소문이 나가지고 솔직히 처음 훈련할 땐 굉장히 긴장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근데 감독님께서 장난도 많이 쳐주시고 혼이 나도 적극적으로 해라, 실수를 해도 두려워하지 말고 해라 이런 말씀을 많이 해주셔가지고 그때부터 제가 잘할 수 있는 플레이를 감독님께 보여줬던 것 같아요.
제가 딱 두 경기가 기억이 남는데 그 첫 선발을 뛰었을 때 그 디노 선수한테 제가 어시스트 했을 때 그때가 제 첫 번째로 기억이 남고요. 제가 K리그 와서 골이나 어시스트나 이런 걸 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굉장히 많이 했는데 그게 첫 순간이어서 굉장히 기억이 남고, 수원FC 전에 제가 두 골 한 도움 한 경기가 있는데 일단은 포인트를 3개 한 거기 때문에 그때 경기가 제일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 일단은 경기 전날에는 굉장히 떨렸던 것 같아요. 잠도 못 이루고. 근데 딱 경기장 들어가기 전에 이제 몸풀러 나왔을 때 관중에 계시는 팬분들을 봤는데 너무 많은 거예요. 제가 또 그런 경기는 처음이기 때문에 좀 처음에는 긴장을 했던 것 같아요. 근데 경기 들어가고 나서 이제 몸도 풀리고 이제 제가 집중을 못하고 있었을 때 상대 선수가 굉장히 거칠게 태클이 두 번이 들어왔는데 상대편 선수들이 장난 아니구나 그런 생각을 받게 돼서 그때부터 정신을 차리고 경기에 집중을 했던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잘할 수 있는 플레이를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놀랬다기보다는 일단은 골이 안 들어가서 너무 아쉬웠고 미끄러지지만 않았더라면 그게 골이 돼서 팬분들께 더 즐거움을 줄 수 있었는데 그런 부분은 정말 아쉽게 생각을 하는 것 같습니다. 체력적으로 중간에 굉장히 많이 힘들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좋지 못한 모습을 보여준 경기도 있고, 근데 하지만 그거는 핑계라고 생각을 하고요. 제가 몸이 좀 더 잘 준비돼 있고 그런 거를 감당할 수 있는 그런 몸을 만들었어야 되는데 그렇지 못한 부분은 좀 아쉽게 생각을 하고요. 다음에도 그렇게 많이 경기를 뛰게 된다면 더 좋은 몸과 더 좋은 몸 컨디션을 만들어서 더 좋은 모습을 보여줄 수 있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감회가 새로웠던 것 같아요. 제가 꿈꾸던 선수들과 같이 훈련을 할 수 있는 게 정말 영광스러웠고 또 많이 배우고 그럴 생각이 좀 신이 났던 것 같아요. 물론 긴장이 더 많이 됐던 것 같습니다. 일단은 경기장에 훈련을 임하는 태도나 훈련에 들어가기 전에 스스로 운동을 하거나 그런 부분에서 다르다고 느꼈어요. 또 경기장 안에서는 이 템포 자체가 K리그보다는 더 빨랐어가지고 템포를 따라잡는 데 또 힘이 들었던 것 같아요. 감독님께서 미리 가기 전에 얘기해 줬으면 더 좋았을 텐데 그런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다음에는 더 좋은 모습을 보여줘서 경기를 뛰어야겠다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일단은 진짜 꿈 같은 해였던 것 같아요. 제가 이 정도까지 올라올 수 있나 했을 정도로 정말 많이 올라온 것 같고, 또 알아봐 주시는 분도 많이 생기고 팬들도 많이 생기시고 또 그에 따른 부담감과 책임감도 생기지만 더 좋은 모습을 보여드려야 하기 때문에 그런 압박감도 있고, 그래도 이번 해는 굉장히 행복한 해로 기억이 남는 것 같아요.
이번 시즌을 굉장히 제 스스로나 뭐 팬분들이나 잘했다고 해주시는데 내년에는 좀 어려울 거라고 생각을 해요. 스스로 좋은 퍼포먼스나 또 상대를 속일 수 있는 무기를 하나 더 만들고 와야겠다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데 스킬을 만들어서 내년에 K리그에서 더 좋은 모습을 보여줄 수 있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